이런 날씨엔 시간입니다. 아침 저녁으로 추운 날씨가 여전한 겨울의 막바지인 요즘 안면홍조증 환자가 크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안면홍조증은 갑자기 빨개지는 얼굴 때문에 대인기피증이나 심하면 우울증의 원인이 되기도 하는데요. 겨울철 안면홍조, 생활 속에서 예방할 수 있는 방법 몇 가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피부가 맞닿는 기온차로 생기는 안면홍조증 예방법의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피부 보호막을 강화하는 겁니다. 피부의 표피층이 건조하면 피부가 온도차에 적응돼 건강한 상태로 돌아오기까지 오래 걸리게 되는데요. 이 때문에 기온차를 잘 견뎌낼 수 있도록 피부의 유분과 수분의 공급을 충분히 해줘야 한다는 겁니다. 특히 겨울철 스키장과 같은 곳에서 야외 활동을 할 때는 더욱 주의를 하셔야 하는데요. 영양이 듬뿍 함유된 크림을 바르는 것과 더불어 피부를 보호할 수 있는 선크림 등으로 자주 덧발라주는 게 중요하다고 합니다. 네, 두 번째는요. 체내 순환의 균형을 맞추는 겁니다. 조금 어려울 수는 있겠지만 방법은 간단합니다. 머리 쪽은 시원하게 해서 열을 없애고 손이나 발과 같은 말초 부위까지는 따뜻하게 해주는 겁니다. 전문가들은 안면 홍조를 호소하는 분들은 대부분 얼굴 쪽에 열이 많고 손발이 차가운 순환과의 관계가 많기 때문에 이런 대처가 필요하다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피부의 자극을 피하는 겁니다. 앞서 전해드렸던 피부를 보호하는 것, 그리고 일상생활 습관들과 함께 병행이 돼야 하는 건데요. 안면 홍조를 심하게 하는 찜질방이나 공중목욕탕을 자주 가는 걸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피로를 풀기 위한 목적으로 오랜 시간 열찜질을 하거나 목욕탕에 가는 건 얼굴 피부가 장시간 열에 노출돼 안면 홍조를 더욱더 심하게 할 수 있고요. 특히 각질 제거제를 사용하는 건 피부 보호층을 얇아지게 하기 때문에 증상을 심화시킬 수 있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안면 홍조증은 한 번 발생하면 완치되기가 쉽지 않다고 합니다. 따라서 올바른 생활 습관으로 예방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오늘 알려드린 정보 참고하셔서 남은 겨울 건강한 피부관리, 그리고 또 증상이 보인다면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 가까운 전문 의료기관을 꼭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런 날씨엔이었습니다.